필독 당근마켓에서 중고차를 사야 하는 이유. 한독 보증이 완벽한 정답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를 고민하는 이웃 여러분. 한독성능장 마케팅 팀장 한도리 과장입니다. 요즘 당근마켓 중고차 거래가 대세인 이유, 바로 압도적인 가격 메리트 때문입니다. 하지만 싸게 사는 것과 안전하게 사는 것은 늘 별개의 문제였죠. 저희 한독성능장이 왜 지금 당근마켓에서 중고차를 구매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국내 유일의 보증 서비스와 연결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1. 왜 당근마켓에서 사야 하는가? 최소 180만원 절약. 당근마켓 직거래는 딜러 마진이 없습니다. 딜러에게 차를 살 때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딜러 마진, 매도비, 알선 수수료 등이 최소 180만원 이상 절약됩니다. 즉, 같은 차를 당근에서 사면 그만큼 돈을 아끼는 겁니다. 2. 최저가 구매라는 강력한 장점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2. 불안한 직거래 왜 안전해졌는가? 한독 보증이 책임. 최저가 구매의 유일한 단점은 구매 후 하자 보증 AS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저희 한독성능장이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유일하게 당근마켓 직거래 차량에도 성능 보증을 해드립니다. 3. 가장 쉽고 안전하게 구매하는 3단계. 이제 불안하게 거래하지 마세요. 저희 한독성능장에서 만나서 안전하게 보증까지 받고 거래를 마무리하면 됩니다. 1단계 당근 이웃에게 한독성능장 방문해서 보증받고 사겠다고 제안합니다. 안전한 만남 장소 확보. 2단계 저희 베테랑 기능장에게 점검 받고 직거래 성능점검 보증에 바로 가입합니다. 3단계 최저가에 보증까지 받은 내 차를 안심하고 인수합니다. 결론 당근마켓에서 최저가로 사세요. 하자 걱정은 전국 최우수 성능장인 저희 한독이 책임지겠습니다. 문의 및 예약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저희의 전문성을 확인하세요. 네이버 검색 한독성능장.